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 하트앤소울 복음방송에서 보내드리는 주 안에 하나 진행의 강승규입니다. 지난 한 주도 남의 눈을 의식하여 행하던 모든 가식적인 모습을 벗어버리고 진솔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살아가신 여러분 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안내 말씀드리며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 저희 하트앤소울 복음 선교회가 방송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지가 벌써 올해로 이십삼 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내년 이천이십사 년 삼월이면 만 이십사 년이 되는데요. 사실 처음 저희 선교회가 시작할 때에는 선교회 사무실이 없었지요. 선교회 봉사자의 집에서 녹음도 하고 편지도 하고 또 그렇게 만들어진 마스터 테이프를 이곳 크리스찬 에이엠 라디오 방송국에 가져다 주면 방송국에서 정해진 날 방송을 내보내 주었습니다. 그렇게 사무실도 없이 또 거처도 없이 시작했기 때문에 저희는 우편물을 받을 주소가 필요했었습니다. 그래서 우체국에 있는 사서함, 곧 피오 박스를 빌리기로 했었는데요. 그래서 지난 이십삼 년간 우체국의 피오 박스를 통해서 우편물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니 하나님께서 벌써 저희 하트앤소울 복음방송 사무실을 준비해 주셨는데 굳이 더 이상 피오 박스를 사용할 필요가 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매년 사용료를 지불해야 할 이유도 없고 요즘은 피오 박스가 아닌 이곳 복음방송 사무실로 직접 오는 메일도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을 마지막으로 저희는 현재까지 사용하던 피오 박스를 닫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피오 박스 주소가 프린트되어 있는 후원금 봉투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계시면요, 올해까지만 사용하시고 내년부터는 사무실로 직접 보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피오 박스 오사오구 글렌데일 아리조나 팔오삼일이 주소가 적힌 봉투는 올해 십이월까지만 사용하시고 그 후로는 일이팔공이 North twenty-eighth Drive, Phoenix, 아리조나 팔오공이구 주소를 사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번호 육공이 팔육육 팔구구구로 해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찬양 들으신 후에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샘솟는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숨기고 주 손으로 덮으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힘 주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숨기고 주 손으로 덮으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감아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생활을 도우시네 도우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숨기고 주 손으로 덮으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숨기고 주 손으로 덮으시 덮으시네. 주 손으로 덮으시 덮으시네.
방송을 들으시는 여성분들 중 혹시 이런 말 자주 하시는 분 계십니까? 이거 얼마 주고 샀게 하는 질문 말입니다. 제 아내도 종종 저에게 옷 같은 것을 사와서는 저에게 보여주며 이거 얼마 주고 샀는지 맞추어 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질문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생각보다 아주 싸게 샀기 때문이지요. 뭐 백 달러 하는 것인데 세일에 세일을 하다 보니 십 달러를 주고 샀다며 자랑하고 싶은 마음의 말입니다. 그런데 또 남성들은 의외로 비싸게 주고 산 것을 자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얼마짜린 줄 알아 하며 남자들이 말을 할 때는 꽤 비싼 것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기도 하지요.
그래서 그런지 세상 사람들은 농담으로 남자는 꼭 필요한 것을 비싼 돈을 주고 사오고 여자는 필요 없는 것을 싸게 사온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어떠십니까? 여러분께는 이 말이 해당이 됩니까? 사실 뭐 남자라고 다 어디 가서 바가지 쓰고 다니지는 않지요. 또 여자라고 해서 모두가 싸게 물건을 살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어떤 남자들을 보면 정말 물건을 싸게 잘 찾아서 사기도 하고요. 오히려 여성들이 잘 모르는 영역에서는 바가지를 쓰고 사오는 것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또 남자들 중에는 자존심이 있어서 깎지도 않고 내라는 대로 다 주고 사는 사람들도 없지 않습니다. 뭐 어수룩해서 바가지를 쓰는 경우든 자존심 때문에 부르는 대로 다 주고 사는 경우든 어쨌든 그 가치보다 더 많은 돈을 주고 그것을 구입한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일이겠지요. 구십 년대 제가 샌프란시스코에 살던 때에 한국에서 오신 한 관광객이 미국 카메라 샵에 들렸다가 불과 오 달러밖에 되지 않는 카메라 렌즈 필터를 사기를 당해서 오백 달러나 주고 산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이 오백 달러나 주고 산 그 필터가 다른 가게에서는 단돈 오 불에 팔고 있다는 것을 알고는 분을 못 이겨 도움을 청해 왔었지요. 그분의 그 허탄하고도 허망했던 얼굴이 근 삼십 년이 다 되어가는 오늘에도 여전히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그 가치보다 더 많은 돈을 주고 물건을 샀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떤 생각이 떠오를 것 같으십니까? 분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또 허무하기도 하겠지요. 어수룩해서 잘 몰라서 바가지를 썼던, 자존심 때문에 더 많은 돈을 주고 샀던 간에 그 가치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지불하고 그것을 얻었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근데 혹시 우리가 지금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얻으려고 하는 것들, 이루려고 하는 것들, 가지려고 하는 그것들을 위해 우리가 현재 지불하고 있는 우리의 시간과 능력과 열정과 마음, 그것이 정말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들인지요? 물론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돈도 필요하고 살 것도 먹을 것도 또 입을 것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얻기 위해 우리가 투자하는 것들이 정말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냐는 것입니다. 세상이 내뱉는 농담처럼 꼭 필요한 것이지만 꼭 필요한 그것을 그 가치보다도 너무 비싸게 주고 사오는 것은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이시고 그 피를 흘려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을 우리는 어디에 사용하며 무엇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소유를 부인하지는 않으십니다. 소유가 다 필요 없다라고 하시지 않으시죠. 먹을 것, 입을 것 다 필요 없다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그것들의 필요를 인정하십니다. 하지만 그 소유의 많고 적음에 따라 우리의 생명이 있고 없고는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소유가 많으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생명이 소유의 넉넉함 속에서 보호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꼭 필요한 것을 그것에 합당한 가격을 주고 사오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필요하다고 해서 그것을 터무니없게 비싸게 주고 사는 것은 낭비입니다. 또한 싸다고 해서 필요 없는 것을 사오는 것 역시 낭비이지요. 오늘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각과 열정 그리고 여러분의 영혼을 쏟아붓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꼭 필요한 것에 적당한 만큼 여러분의 삶을 지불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더 필요한 것에, 더 중요한 것에 더 많은 것을 지불하고 계시는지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하트앤소울 복음방송 애청자 여러분, 마지막 날 우리는 분명 주님을 만날 것입니다. 그날 주님 앞에서 여러분 각자는 무슨 평가를 어떻게 받을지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그날에 칭찬받을 공적을 세워 나가고 계시는지요? 우리의 시선이 땅에 있는 것들에 고정되어 있으면 우리는 마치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것들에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시간과 능력과 열정 그리고 마음을 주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의 것들에서 우리의 시선을 옮겨 위를 바라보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을 어디에 어떻게 쓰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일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아유, 나는 욕심이 없어 천국만 가면 그것으로 감사해 라고 생각하는 것은 사실 그날에 칭찬받을 생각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의 말씀에서 우리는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살아온 그 모든 날들을 불을 태워 보았을 때 하나도 남지 않는 것들이었다면 그날 그 자신은 불 가운데서 구원을 받은 것처럼 부끄러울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만일 우리가 이 땅에서 필요한 것에 우리의 전부를 두고 살아간다면 마지막 날 우리는 꼭 필요하기는 하지만 너무 큰 바가지를 썼다는 것을 깨닫고 허망해하고 부끄러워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서 피 흘리며 죽어가게 하신 이유는 우리로 단순히 천국에 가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다시 살리시고 천국으로 올라오게 하신 후 그분의 영, 곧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은 이제 우리가 천국에 가는 사람이기에 천국의 삶을 이 땅에서부터 살아내도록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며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참된 가치 있는 것에 투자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애청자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오늘 주안의 하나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성과 진행의 강승규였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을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팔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늘 아버지 우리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